안녕하세요. 또 고단한 한 주가 지났습니다. 요즘에 날씨도 점점 추워지고 또 뉴스를 보면은 러시아는 뭐 동원령도 소집하고 미국은 기준금리를 어제죠? 어제 75bp, 그저께구나, 75bp로 인상을 하는 등 그런 각종 사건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또 저는 직업적으로 군인이다 보니까 전쟁 특히 이런 거 나오면은 뉴스를 상당히 많이 보고 신경을 쓰이는 편인데 뭐 저런 것들을 일일이 과도하게 신경 쓰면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. 전쟁은 정치인들이나 군인들이 최대한 일어나지 않도록 하고 있고, 또 경제 안 좋아진다라는 것들은 기업가들이 대응하면서 잘 헤쳐나가고 있습니다. 그 기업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잘 올라탈지 그거를 공부하는 게 뭐 더 좋은 거고, 뭐 그거에 대해서 막 기업가들이 뭐 또 세금을 떼먹으려고 하네, 뭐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정치를 잘 못하네, 군인들이 어쩌네 하는 것들은 뭐 고민하는 거는 좋지만 그렇게 여러분들과 저의 인생을 크게 바꾸지는 않는다라는 뭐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<clears throat> 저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그냥 책이나 읽으면서 지금 잘못하고 있거나 또는 잘하고 있는 것들이 뭔지 생각하고 정리를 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읽어볼 내용은 주말이니까 좀 빠르게 하려고 하는데 책이 참 좋은 내용이지만 또 너무 끌면은 나중에 제가 이걸 다시 볼 때 내용을 다 못 찾아볼 수도 있으니까 오늘은 14장 과거의 나 대 미래의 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자가 말하고 싶은 게 딱 두 가지로 압축을 할 수 있는데 장기적인 의사결정, 그러니까 금융계획 예를 들어서 장기적으로 할 때 양극단은 피해라 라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나는 엄청나게 아끼고 또 아껴서 단기간에 엄청 큰 부자가 될 거야. 또는 나는 지금이 중요하고 지금 하고 싶은 거는 다 하면서 살 거야 하면서 돈을 탕진하거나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첫 번째는 뭐 아끼고 아끼는 건 좋은 거 아닌가라고 싶을 수도 있는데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 이런 양극단의 선택지들이 미래의 나에게 큰 후회를 안겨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 복리 효과를 보려면은 뭐 2, 3년 짧게 하는 게 아니라 뭐 30년, 40년, 50년 그렇게 수십 년의 시간이 필요한데 뭐 중간중간에 제가 하는 계획들이 뭐 후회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으면은 그런 장기적인 플랜이 이어질 가능성 자체가 떨어지겠죠. 근데 이거는 금융계획뿐만 아니라 모든 데서 다 마찬가지인데, 뭐 예를 들어서 운동을 예를 들어보면은 제가 이제 웨이트 하는 거를 참 웨이트를 좋아합니다. 근데 제가 단기간에 만약에 3대 막 500, 600 만들겠다고 무리하게 막 하루에 막 6개, 7개씩 선수들 하는 것 마냥 먹고 뭐 야, 주사도 한번 놔볼까? 막 그런 생각을 하면은 몸에 부작용이 와서 후회를 하겠죠. 또 근데 반대로 부상이 뭐 걱정이 돼. 아, 이거 들다가 뭐 허리 다치는 거 아니야? 나가는 거 아니야? 하다가 뭐 그런 기타 등등의 문제로 강도를 제가 목표로 하는 것보다 너무 약하게 하면은 그것도 마찬가지로 목표를 이루지 못하니까 시간 버리고 후회가 남겠죠. 이거를 연애하는 거다 대입을 해봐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, 같은 데라고 하는 이유는 제가 연애를 많이 못 해봐서 <laughs> 확실하지가 않습니다. 근데 뭐 대충 맞겠죠. 우리 인간은 그 사고 실험이라는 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떤 여자가 있습니다. 제가 거기다가 관심이 가가지고 적극적으로 극단적인 사람이에요. 적극적으로 가가지고 막 이렇게 몸을 막 보여준다던가, 몸이 좋다는 건 아닌데 예를 들어서 <laughs> 몸을 보여주면서 야, 씨, 나 몸 좀 쩔지? 막 이렇게 한다거나, 뭐 아니면은 뭐 야, 씨, 너 나랑 연애하자, 함 하자 막 이러면서 연애하자, 연애하자 하면은 대차게 차이겠죠. 예, 제가 그 잘생긴 사람 누구 있지? 뭐 공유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닌 이상에 대차게 까일 겁니다. 그리고 주변 친구들한테 소문나면은 또 놀림도 당하고 해서 후회를 많이 하겠죠. 근데 또 소극적인 사람들은 뭐 아침에 뭐 아침에? 뭔 갑자기 아침이야. 이 스크립트를 왜 썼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침에 뭘 하려고 했었나 봅니다. 어쨌든 아침에 학교든 <laughs> 직장이든 어디 가서 고백을 하겠다고 오늘은 저기 있는 A한테 꼭 고백을 해야지 막 하면서 다짐하고 또 다짐을 하는데 결국엔 끝까지 아무것도 못하다가 끝나서 후회를 하게 됩니다. 뭐 제 얘기입니다. 예, 실제로는 전자처럼 저도 대부분의 사람들처럼 후자입니다. 아무것도 못했던 적이 참 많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양극단의 선택을 하게 되면 후회할 가능성이 정말 높을 수가 있다.
라는 겁니다. 예, 두 번째로, 에휴, 씁쓸하구만. 두 번째로 우리가 금융계획을 할 때 피해야 할 점, 우리의 마음이 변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겁니다. 책에서 제일 이해하기 쉬웠던 요약 내용이 이건데, 내가 지금과 다른 사람일 때 세웠던 금융 목표는 가차없이 버리는 편이 낫다. 그것이 미래의 후회를 최소화하는 방법이다. 더 빨리 이런 결단을 내릴수록 더 빨리 새로운 복리의 마법을 시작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돈을 좀 헤프게 쓰면서 돈은 모으고 싶고 그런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일 수 있겠는데, 돈을 지나치게 아끼는 사람한테도 이렇게 이게 꼭 배워야 할 점인가 그건 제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만은, 예를 들어서 적금만 많이 들고, 아니 주식이나 그런 것들은 위험해서 안 돼, 부동산은 이러면서 적금만 하는 사람들한테는, 많이 하는 사람들한테는 해줄 수 있는 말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거를 사실 연애를 예를 들면 또 빠를 것 같은데, 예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사람을 이렇게 좀 만나다가 지금의 나랑 또 미래에 1년 후에 내가 마음이 다르다 하면은 그냥 가차없이 떠나버려라. 이런 말로도 설명이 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예, 이 사람 마인드가 이게 잘못됐다라는 것보다는 그렇게 안 맞는데 계속해서 뭔가 관계를 이어나가려고 하면은 저도 손해고 그 사람도 손해고, 예, 누구 하나 득이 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실 제 마음속에 이 눈, 사람이 아무리 없어도 다들 눈치라는 게 하나씩은 있는데, 마음속에 뭔가 캥기고 좀 그렇다고 하면은, 미적지근한 감정이 있으면은 그 사람도 똑같은 거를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참 높죠. 누가 더 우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감정이 많고 적고 하겠지만 결국엔 다 그냥 그런 좀 안 좋은 감정들이 있습니다. 제 마음속부터가 뭔가 안 좋으면은. 예, 근데 그러니까 뚝 끊어버리는 게 사실 베스트인데, 또 그렇게 사람 관계는 주식을 사고 파는 것처럼 한번 하나 팔면 하나가 팔린 게 아니라 뭔가 계속 좀 남아있는 그런 애매한 것들이 또 있으니까, 예, 우리 잠깐 시간을 좀 가져볼까? 그런 말들을 하는데, 사실은 그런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 말조차도 그냥 빨리빨리 그냥 단계를 밟아 나가는 게, 예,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각자의 인생이라는 게 또 시간이 유한하고 소중하니까요. 예.
참 뭐 어쩌다 보니까 또 이렇게 10분 다 돼가는데 말이 길어졌고, 이번 장에 대한 결론을 얘기하자면은 어떤 금융계획 할 때 양극단은 피하고 첫 번째, 두 번째로는 마음이 변한다는 사실을 인정을 해라 라는 거였습니다.